초대교회 여러 사건 중에 꼭 유독히 여기만 물세례와 성령 세례가 따로따로 나누어진 것 같이 보이도록 하신 증거는 물세례를 받을 때 반드시 성령이 임한다. 그것이 정상이라는 것을 따로 떼놓고 교훈하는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구원받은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금까지 이천 년 동안, 앞으로도 몇천 년 동안이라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을 때에는 눈에 보이는 어떤 증거가 없어도 그 세례에는 반드시 누가 역사한다는 것입니까? 성령이 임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주는 본문이라 그 말입니다. 그러니 의심하지 말라는 이야기예요. 의심하지 말라. 물세례만 따로 존재하고 성령세례 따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. 제 이야기 알아듣겠어요? 이거는 상당히 논법이 바뀌어서 지금 나오는 것입니다. 물세례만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 확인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어떤 세례든지 간에 침례든지 뭐 머리에 뭐 물을 찍어 얹든지 간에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하나님 앞에 죄 사함을 받으며 중생, 중생의 사람이 되며 자녀가 되며 교회의 한 몸이 되며 하나님 앞에 바쳐지는 그 사람에게는 성령이 세례로 함께 임하신 것이 분명하다 하는 것을 보여준다는 말입니다. 뭔가 안 통하는 것 같은데 따라하세요. 성령 세례가 없는 물 세례는 존재할 수 없다. 아시겠어요? 증거가 있든지 없든지, 외적으로 보이는 어떤 증거가 있든지 없든지, 그렇게 외적인 어떤 증거를 강조하는 오순절 계통에도 세례받을 때 성령이 임하시는 특별한 역사가 나타나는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물세례 받고도 나중에 제이의 체험을 하려고 아우성을 치죠. 그렇죠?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똑바로 보면 그렇게 걱정 안 해도 될 문제를 너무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. 그 덕분에 기도 많이 하고 그 덕분에 또 이상한 체험도 하는 것은 좋습니다만은, 우리는 성경을 너무 또 이론적으로 잘 알아가지고 아예 기도할 것도 안 해버리고, 응? 좀 구해서 얻어야 될 것도 뭐 얻지 못하는 그런 또 손해도 많이 봐요. 사실은 그렇습니다. 그거는 고쳐야죠. 그러나 너무 잘못 알아가지고 또, 또 몸부림치는 그런 헛수고는 또 할 필요가 없어요. 아, 믿고 하나님 앞에 받은 것을 가지고 또 실험을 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. 물세례 받은 사람 이미 성령이 임하셨다. 예, 물, 성령의 역사 없는 세례라는 것은 물세례는 존재할 수가 없다. 예.